잠을 잘 자는 방법은 또 팁이 몇 가지가 있는데
네.
음.
뭐 잠들기 한두 시간 전부터 일단 어둡게 만들기.
음.
네.
이게 어두워져야 수면 호르몬 멜라토닌이 분비가 되면서 몽롱해집니다, 일단.
네.
그 다음에 낮에 운동을 좀 해줘라. 땀이 날 정도의 운동.
음.
대신에 잠자리에 들기 세네 시간 전에 격렬한 운동은 오히려 해칩니다.
음.
그리고 알코올도 처음에 졸음을 유발합니다.
음.
그래서 한잔하고 자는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네. 근데 이제 문제는 수면의 후반부에 자꾸 깨게 만들어요.
네.
알코올을 통한 잠도 그렇게 좋진 않다. 네.
음.
그리고 배가 너무 고프거나 너무 부른 상태도 숙면에 방해가 됩니다.
네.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잘 자는 방법의 제일 중요한 건 패턴을 깨지 않는 것입니다.
음.
네, 우리가 보통 몰아자기 하지 않습니까?
음.
네.
어.
이게 굉장히 좋지 않아요.
음.
예측한 대로 안 되는 상황을 뇌가 굉장히 힘들어하고 그 예측이 안 맞으면 뇌가 스트레스를 받아서 다시 맞추려고 합니다.
음.
그 과정도 굉장히 에너지를 많이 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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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중요한 게
그러니까 막 월요병 겪는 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네, 맞아요.
월요일에 다시 적응하는 게 힘드니까.
그래서 월요병을 겪지 않는 방법은 일요일에도 출근을 하는 거예요.
그냥 월요병 겪을래요.
어.
주말까지 또 그 미친 짓, <gasps> 죄송합니다.
그 주말에 푹 자는 게 주말의 상징인데.
네.